안녕하세요. 고품격 게임 방송 마블140입니다. 일단 마블 슈퍼가 게임이 너무 이제 와일드리프트 나오고 나서 완전 무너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이 하기 싫어졌고, 근데 유튜브 하겠다고 이 게임 저 게임 하기는 싫고, 근데 와일드리프트를 하려고 하니까 사실 잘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고 제가 실력이 안 되니까 아 되겠나 싶었는데 그냥 재미삼아 켰습니다. 판테 와이카노. 근데 저는 사이온 신캐릭터 사이온 할게요. 이거 사이온 스킬입니다. 이게 기본이고, 이게 사이온 스킬인데 뭐 딱히 막 멋있고 그러진 않아요. 아, 딱 꼬라지 말고 탑베인인데 저거 게임 빡세겠다. 상대편 미드럭스, 우리 편은 미드 판테온인 것 같고. 아이, 이런 젠장. 일단 제 상대는 베인입니다. 아, 조졌네. 그냥 매미 해야 되겠습니다. 이거 베인 때리고 뭐고 할 것도 없겠는데. 룬을 좀 바꿀게요. 저 한타를 위해서. 저는 매미 해야 되겠습니다. 아, 조졌네. 빡센데. 일단 적은 아무 빼고는 몸이 다 약한 애들입니다. 우리 편 마이가 좀 잘 크길 바래볼게요. 일단 판테에 궁도 있으니까 한타 할 때는 좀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이곳은 반대편 맵입니다.
일단 제가 사용 궁을 많이 못 씁니다.
공격로가 교체되었습니다. 와일드리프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단 해볼게요. 일단 첫 템부터 그냥 가갖고 갈게요.
분명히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이거 아, 그 찍을까. 일단 1스킬 찍을게요.
피도 눈물도
일스 잘 챙겨가지고 라인은 당기겠습니다.
배고파 죽을 지경이군.
아, 중요하네.
들끓는다.
아, 아파. 아프라고.
학살의 전율아, 기다려라.
마음한테 걸렸다. 아, 안 되네. 아, 밑에 되게 잘하고 있네. 너만 잘하면 되겠다.
시체가 또 하나 늘어나겠군.
일단 저희는 우리 팀 마음이 나왔다 보니까 조금 조심스럽네요.
아군이든 적군이든 상관없다. 배고파 죽을 지경이군.
어, 튀기다. 죽겠네, 죽겠다. 죽겠다. 살았다. 아, 실수를 많이 했네. <clears throat>
피도 눈물도 없다.
아직 서로 커버리지는 안 나왔고, 나왔고, 공평 컷은 알고요.
미쳐 날뛰어주지.
사양 좋은 했다, 진짜.
발버둥치다 죽어라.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들끓는다. 난 무슨 대가를 치른 것인가?
아, 3분 40초인데 이때까지 1kill도 안 나온 거는 와, 오늘 처음이네.
아군이든 적군이든 상관없다.
아프다. 아, 이러지. <laughs>
무슨 대가를 치른 것인가?
아, 나 스킬 다 빠졌는데. 어디 바뀌었고.
얼마나 많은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던가.
이제 판테도 보네.
적 챔피언에서 후퇴하세요.
잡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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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라. 우리 마이 죽지 마라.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내가 타워를 먼저 먹었는데, 아이, 잘했네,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테한테 줄 걸 그랬다.
가는 중입니다.
전리품이군.
판테는 CS 그런대로 먹고 있고, bottom.
드래곤에서 후퇴하세요.
일단 마이는 이러시, 나무무는 1death 했고.
배고파 죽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협곡의 전령을 처치했습니다.
오, 오, 오.
미쳐 날뛰어.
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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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성장 가는 것 같고요.
피도 눈물도 없다.
나이스.
세라핀 내려오고 있고.
배고파 죽을 지경.
첫 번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드래곤을 공격하세요.
아, 끊겼다. 아, 잠깐만. 아, 괜찮겠나? 2대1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드래곤을 빼앗았습니다. 가는 중입니다.
다행이다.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뭔데, 뭔데, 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나 왜 안 도와주러 왔지? 우리 팀은 천지다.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엄마한테 뭐라 하나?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죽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슨 대가를 치른 것인가?
일단 아무무는 0kill 3death 1애쉬고, 우리 팀 마이는 1kill 1death 1애쉬.
피도 눈물도
아, 비행기 깔끔하게 들어가지고. 아, 또 쫓아가네.
가는 중입니다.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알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중간으로 안 갈게요.
상관없다. 끊고 있다.
위험합니다.
빠질게, 빠질게.
배고파 죽을 지경이군.
시체가 또 하나 늘어나겠군. 미쳐 날뛰어주지.
형이 가기 전에 빨리 부숴야 되는데 안 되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로 이끌었던가.
야, 많이 죽겠다, 많이 죽겠다. 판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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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깝네. 살릴 수 있는데.
무슨 대가를 치른 것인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지 못한데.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던
적이 협곡의 전령을 처치했습니다.
아유.
공격하세요.
날 부숴버리마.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하세요.
기대 죽어라. 내 도끼가 심심해하는군.
베인이 조금 잘 컸습니다. 아, 빡세겠는데.
전리품이군.
판테.
배고파 죽을 지경이군.
아, 판테 칸 나쁘지 않은데. 싸우네. 아, 나 빨리 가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빨리 가고 싶어, 빨리 가고 싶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 저리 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오케이.
학살 중입니다.
아, 저거
드래곤을 공격하세요. 하단 포탑이 공격하세요.
아, 이거. 아, 미드 갈게요. 이거 하나 가라.
하단 포탑이 공격. 이 챔피언을 공격하세요.
아, 이러면 내가 미드 밀어야 되는데.
아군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뭐.
가는 중입니다.
죽는다, 이거.
적에게 당했습니다.
지켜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나이스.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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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더블 킬.
나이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잘했다, 잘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밑에 포탑 아깝다.
적 더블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
우리 유미가 잘했네.
제압되었습니다.
징크스도 잘하고.
얼마나 많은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던가.
라인 상황은 좋은데. 아, 밑에 타워 아깝다. 우리 포탑 안 깨졌네. 근데 일단 베인이 너무 잘 터지네.
학살의 전율아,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타워 톡 치면은 깨지는데.
배고파 죽을 지경이군. 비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사실 베인한테는 탈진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셔 남작을 공격 중입니다.
아, 이건 타워 깨지겠다.
얼마나 많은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
일단 아무도 안 죽어가지고 좋다. 바로 먹었고 타워 상황 좋고. 야, 우리 또 징크스 카운트 잘 쳤네.
아군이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
좋은 것 같아.
들끓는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단 쟤들이 몸 단단한 애들이 좀 없으니까.
미쳐 날뛰어주지.
가는 중입니다.
아하, 선택 좀 먹었다.
아, 맛있겠다.
중단 포탑이 챔피언을 공격하게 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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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 좋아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kill.
아, 우리 징크스 이미 잘합니다.
마무리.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엄청 많네, 엄청. 게임 끝났네요. 거품 깨기 영상 마블140이었습니다.
승리!
징크스가 다 했다.